네, 안녕하세요. 규글의 규피디예요. 오늘은 한번 하도 먹는 것만 올려서 이제 제 차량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 요 차량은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차량이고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왔던 드림 카 중에 하나예요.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에프 사삼공에서 비약적으로 디자인이 완전 바뀌면서 제가 그거를 봤을 때 엄청 놀랐어요. 엄청 놀랐어. 야, 이거는 내 차다. 이거는 내 차다라고 해서 엄청 노력한 끝에 뭐 오프라이드 오 땡땡 원장님께서 뽐뿌를 주셔서 얼떨결에 갖고 가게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얼떨결에 꿈이 이루어졌죠. 요 차 같은 경우에는 자연흡기의 마지막 버전, 페라리에 있는 자연흡기의 마지막 버전이에요. 팔 기통이고 사오팔 하면 이제 사, 사천오백 씨씨 팔 기통, 그리고 이제 오백육십오 마력에 오십오 토크가 돼 있고요. 페라리에서 클러치, 그 미션 자체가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저는 요즘 나오는 슈퍼카들하고 비교를 하면 저는 얘한테 더 점수를 주고 싶어요. 왜냐, 사팔팔이라든지 터보 차량을 제가 많이 타봤는데 터보 차량은 너무 빨라요. 제가 컨트롤을 못해요. 제가 예전에 한번 사고를 크게 당한 적이 있어갖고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너무 빠른 차는 제가 선호를 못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흡기의 차량을 찾게 됐고 자연흡기 자체의 배기음이 또 좋습니다. 저는 차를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점이 배기음, 배기음만 있으면 된다, 그냥 감성으로 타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구일이도 탔지만 요 사오팔 이탈리아를 꿈, 꿈을 가지고 달려왔었어요. 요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보셨죠? 많이들 보셨죠? 이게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게. 근데 이거, 이거 자체 사오팔, 사오팔 이탈리아는 옵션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데, 요 차량 가격은 당시에 사억 삼천만 원. 옵션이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실내 뭐 카본 빼고 카본은 안 들어가 있지만 뭐 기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가격이었지만 이제 뭐 지인분께서 좋은 가격에 주셨고, 안에는 저는 검정 시트는 정말 싫기 때문에 브라운 시트나 보통 이제 크림 시트라고 하죠. 흰색 시트를 많이 선호하는데 그거를 원했었고, 그리고 외장은 제가 원래 블루 매니아인데 블루를 선택하고 싶었는데 사오팔 같은 경우에는 <laughs> 블루가 거의 없어요. 사팔팔은 많은데 블루가 없어서 사오팔 중에서도 이제 빨간색을 선택을 했고요. 자, 그러면 요거 앞서서 뭐 어떤 점이라든지 어떤 점에서 만족을 했는지 한번 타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오팔 이탈리아를 이제 시동에 걸기 앞서서, 자, 사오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수동, 사팔팔 지티에서부터 스마트키지만 그 전까지는 이렇게 락커키처럼 생겼어요. 시동은 역시 꽂고 돌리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엔진 스타트 죽여줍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승은 안전하게 이루어지고요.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사오팔 이탈리아 차량 시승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서서 사오팔 이탈리아 차량은 앞서 얘기했듯이 오백육십오 마력의 오십오 토크, 그리고 사천오백 씨씨 팔 기통 엔진입니다. 페라리의 팔 기통 계보를 잇는 차량 중에 하나죠. 자, 사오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선택했을 때 이 배기 소리, 자연흡기만의 이 하이피치 톤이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아. 저 마음속 깊이에서 빵 뚫려버리는, 스트레스를 확 날려줄 수 있는 자연흡기 팔 기통 엔진. 아, 지금 들어도 음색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아, 좋다. 페라리 하면 여러 가지 이제 계보가 있잖아요. 삼육공도 있고 사삼공도 있고. 하지만 사삼공에서 비약적으로 발전한 게 사오팔 이탈리아서부터죠. 왜냐면 사팔팔, 사팔팔 피스타, 트리부토 전부 다 프레임 자체가 사오팔에서 변형된 디자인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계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페라리 사오팔 이탈리아가. 진짜 와, 터보만큼의 있는 펀치력은 없지만 사오팔 이탈리아에 있는 오백육십오 마력의 이 힘이, 힘만 가지고도 충분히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오팔 이탈리아에는 이 핸들 보시면 이렇게 방향지시등이 핸들에 다 있어요. 그래서 페라리에서는 절대로 핸들에서 손을 놓지 말라. 깜빡이도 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쌍라이트 하이 빔, 그리고 요거는 와이퍼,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마네티노 스위치라고 하는데요. 각종 이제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데 wet 모드, 스포츠, 레이싱, city off, 그리고 안전장치를 다 끌 수 있는 이에스씨 off 모드는 있는데, 이거는 위험하니까 지금 겨울이 많이 찬 관계로 wet 모드에서만 이루어지게, 이루어질게요. 근데 흔히 말하는 이제 사오팔이나 슈퍼카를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오토로 놓고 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오토로 놓고 타시면 편안할지는 몰라도 그 페라리만의 감성을 충분히 느끼시기에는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그래서 저는 수동, 수동 변속을 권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모드가 이제 여름철이나 이제 봄철에 저는 이 모드를 많이 쓰는데, 레이스 모드에서 이 bumpy 버튼, bumpy road 버튼을 누르면 쇼바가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레이스 모드였을 때 미션 반응도 빠르고 차량 악셀 반응도 더 민감하게 됩니다. 하지만 또 편안하죠. 이 감이 너무 좋아요. 페라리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 감. 아, 진짜 시원하게 나가네요, 진짜. 제 차지만 이거는 제가 이제 갖고 올 때부터 지금 한 근 이 년간 제가 관리하고 있는 차인데, 이제 상당히 사람들이 궁금하신 점이, 그냥 뭐 리뷰 같은 거는 여러 전문가분들이 많이 했지만, 이제 요게 차량 유지비가 어떻게 되나 라고 이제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사오팔 이탈리아로 넘어와서 잔고장이 없어요. 잔고장이 정말 없고, 뭐 이제 의심되는 부분은 이제 미션인데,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게트락사의 디씨티 칠 단, 칠 단이 들어가 있는데, 그 지티씨, 디씨티 dual clutch 칠 단 미션 같은 경우에는, 자, 가봅시다. 유지비 같은 경우에는 기름만 넣고 타셔도 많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막 무슨 뭐 소모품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왜냐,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더블유 사십 엔진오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페라리 같은 경우는 쉘을 쓰-, 사용해요. 한 통에, 한 통에 생각을 해보세요. 한 통에 인터넷에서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구천 원에 열 통 들어가요. 정확하게. 그럼 구만 원이죠? 그러면 오일 필터 오만 원. 오일 필터 오만 원에 에어클리너, 에어클리너 같은 경우에는 자주 갈아줄 필요가 없어요. 털어내기만 해도 되기 때문에 보통 공임만 따지고 보면 이십만 원 안쪽? 그러니까 수입차, 수입차 웬만한 비싼 오일에 플러스 알파로 갈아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자주 갈아줄 필요가 없어요. 얘도 똑같이 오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저는 보통 삼천 킬로미터 주기에 한 번씩 가는데, 보통 페라리에서 권장하는 거는 일 년에 한 번씩 warranty로 칠 년 동안 차량 출고 시 칠 년 동안 소모품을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줍니다. 무료로.
그렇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돼요. 똑같아요. 포르쉐도 똑같고. 그리고 장고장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또 복불복이지만 warranty 자체가 미션이나 엔진 미션이 튼튼한 엔진이기 때문에 굳이 저는 지금 따로 warranty는 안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출고 시 십 년 안에 warranty 연장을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식이니까 이천, 이천이십삼 년 안에 내가 원하면 warranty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고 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페라리 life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큐글 규피디의 사오팔 이탈리아 리뷰였고요. 리뷰라기보다는 이제 뭐 설명이죠. 저는 뭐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페라리에 대한 꿈이 가지고 있으시다면 사오팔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한 번쯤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연흡기에 이 페라리의 감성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큐글의 규피디, 다음에 정말 좋은 시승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대가리 받고 감사합니다. 차 알못이라서 부족한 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In the heat of the night, we could get lost in all the lights and sounds. Ooh, feel alright. We won't go home.